매일 좀 꾸준히 해보자라는 게 더 저는 일 순위였거든요. 뭐가 된 한 줄이라도 좀 꾸준히 써보자는 게 저는 제 저의 목표는 그거였어요. 그래서 그러려면 조금 제가 이제 안 하던 일을 하고 또 하필 그 일이 스케줄 근무다 보니까 조금 아직도 내가 그 작년에 했던 것들이 많이 무너져가지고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좀 비중이 아무래도 뭐 글쓰기에 더 많이 이게 뭐랄까 더 가.
신청을 했는데 결제까지 됐어요. 돈이 결제까지 됐는데 <laughs> 쓸 줄을 몰라요. 근데 그것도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. 지금 돈 나가고 있는데. 그래서 그것도 지금 약간 공백이고. <laughs> 네, 너무 지금 이렇게 일이 많은 거예요, 생각보다. 네, 그래서 지금 그 우리 블로그 포스팅도 지금 하고 있고, 그리고 뭐지? 이제 다 원래 하고 있던 꿈이사에서도 뭐 액션 플랜 지금 그것도 하고 있고 하니까 제가 그러니까 아까 글쓰기만 하고 다른 건.
너무 많이
어, 이거는 그냥 이렇게 제가 해마다 이월이 날이 짧잖아요. 그래서 뭐 이십팔 일 해도 있고 이십구 일인 해도 있고 거기다 올해는 일월이 설인데 항상 이월이 설이잖아요.
맞아요.
그러면 어, 내가
어, 내 기억 속에서 내가 책을 읽고 있는 장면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? 언제셨어요?